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저 소닉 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란이 이스라엘에 보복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 후에 바로 또 이스라엘이 재보복을 했습니다.
제. 근데 뭐 이제 국제적으로 이제 이게 반, 이 반전, 소위 이건 또 공격, 공격하지 말라는 여론이 있기 때문에 이 폭을 상당히, 수위를 상당히 낮췄죠.
네. 네.
그러니까 정밀 타격을 딱 한 군데만 해버리자.
음. 음.
핵시설. 저번에 우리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스라엘이 제일 걱정하는 거는 이제 이란의 핵, 그 핵시설, 개발하는 시설, 뭐 여기저기 산재돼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뭐 이란 그 테헤란을 중심으로 뭐 이쪽 이쪽 막 산재돼 있는데 그것만 건드리자.
네네. 예.
민간인 시설이나 민간인 거주 지역은 이제 굳이 건드리지 말자.
음. 네네.
그건 하도 뭐 저 여론이 안 좋으니까.
아유.
그리고 이제 또 정밀 타격을 해야 되니까 전투기 중심이죠.
네네.
근데 이걸 보면은 이 대한민국 공군이, 대한민국 국방부가 좀 이렇게 거꾸로 또 이스라엘 쪽을 방법을 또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어.
뭐 이렇게 우크라이나의 드론전만 볼 게 아니라.
아이, 그럼요.
예, 그다음에 하마스 전쟁, 그건 이제 대테, 사실상 아주 뭐 광범위한 대테러전인데 이번 것은 공군력 중심의 타격, 정밀 타격.
예. 네. 아, 정밀 타격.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시사하는 바가 또 다른 측면이 생긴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우리가 과연 대한민국 공군이 현재 공대지 미사일을 장공지라고 해서 이제 타우러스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뭐 이백여 발 갖고 있는데 이거 가지고 되겠다는 이제 그 시사점을 이번에 던진 거예요.
네. 어.
좀 더 다양한 공중 투발 수단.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사 점 오 세대나 사 세대 전투기 에프 십육 뭐 지금 유도 있고 에프 십오 케이는 개량해야 되지만은 사 세대, 사 점 오 세대에서 투발하는 것뿐만 아니라 에프 삼십오에서 뭐 좀 더 발사할 수 있는 게 없을까?
네. 예. 아.
그것도 좀 이렇게 더 면밀히 좀 들여다봐야 되고.
아, 예.
그러니까 과제가 우리한테 온 거예요. 우리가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만약에 북한이 이란처럼 막 석고 쏘기, 다연장 로켓포, 방사포죠.
음. 예.
탄도탄, 순항미사일, 장사정포, 드론 뭐 다섯 가지 다 날렸다.
와우. 예.
우린 또 딱 붙어 있으니까.
예.
그러면 그동안엔 대비책 생각한 게 비좁게 생각한 게 그 소위 탄도탄 막는 체계, 요격 미사일 체계나 뭐, 뭐 저번에 말씀하신 저번에 관심 많으시다는 레이저로 지지는 거나.
네. 네네. 네. 예. 아, 한화에서 지금 개발하고 있다는. 예.
근데 지금 그거 저기 실용화되려면 좀 초기 단계예요. 뭐
아이, 초기 단계예요. 그거 되려면은 거의 이십칠 년은 넘어가야 돼요.
아니 이게 말 그대로 그냥 이게 불이 좀 세야 돼.
예.
지지려면 제대로 지져야 되거든.
아우, 그럼요.
뜨끈뜨끈하게.
예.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육 년 넘어가면서 아마 이천삼십 년대 돼야만 실용화가, 본격 실용화가 이제 초도 배치 실용화 되기 때문에 그럼 그전에는 뭘로 이게 대응을 하고 반격을 할 것인가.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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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민간인 지역이나 시설을 타격하지 않고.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이스라엘들이 고민을 한 게 이제 나타나는 게 그동안에 이제 이스라엘 공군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제 그 방산업체 아이아이사에서 우리한테 그 아덱스 때 홍보를 많이 했던 게 램페이지였거든.
네. 음. 램페이지.
이, 아, 이거를 이번에 쐈다고 하더라고.
아. 그럼 이번에 이스라엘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에프 십육 전투기를 이용해서 이 램페이지 미사일을 발동시킨 겁니까?
그중 에프 십육 보유 기체 중에서 먼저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안에서 가장 최신형 에프 십육 아이, 예, 아이형에서 이제 투발을 했죠.
예. 아이형.
투발사를. 그러니까 기존에 뭐 블럭 삼십, 사십은 또 이게 뭐 소프트웨어 integration이라든지 좀 그 미완성된 게 또 기체마다 또, 또 다르기 때문에 가장 최신형 이천사 년부터 도입했던 에프 십육 아이.
아. 예, 예. 아이 블록 오십이형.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또 이제 앞으로 또 미, 가까운 미래에 대비 태세를 하려면은 결국 에프 십육 브이도 도입을 해서 거기에 걸맞는 미사일을 또 도입해서 사용할 것이다.
예. 네네.
예, 그렇게 전망을 제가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이제 미사일이 이번에 뭐 이란 쪽으로 제-, 직접 쏘, 뭐 쏜 거로 지금 좀 불명확하게 얘기하는 게 에프 십오 아이나 에프 십오 디에서 쏘는 블루 스패로.
그러니까요. 예, 예. 블루스페로.
예, 그러니까 이거 좀 더 무거운 거죠.
네네.
그리고 나, 나중에 나온 얘기가 이제 램페이지도 쐈다. 에프 십육 아이에서.
어, 예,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물려 있는 게 이스라엘 공군이 지금 그렇게 이제 대응 태세에서 쐈지만은 공격을 했지만은 딱 뭐 정밀 타격, 점, 전표 쪽 때리듯이.
네. 네.
그럼 그 다음에 또 이런 이제 사태가 또 일어났을 때 가까운 미래 그때 플랫폼은 또 무엇 것이, 무엇을 이제 가지고 할 것인가, 이 노후기들이 또 있고.
음. 네.
그래서 먼저 방송에 이제 그걸 해설을 해드렸는데 그때는 우리가 미사일 얘기를 또 안 했었죠.
그때 미사일 얘기는 좀 안 했죠.
아쉽게도. 예. 그래서 오늘 좀 말씀드린 게 역시 이제 플랫폼에서 발사하는 에프 십육, 에프 십오에서 발사하는 미사일이 이렇게 중요하다. 근데 이게 램페이지가 좀 초음속이라고 하더만, 속도가 빠르다고.
초음속.
그래서 우리나라는 뭘 가지고 있나 했더니 이 타우러스가 아음속이야.
아음속이잖아요.
그다음에 또 슬램 이알 한 사십 발 있는데 얘도 아음속이야.
아, 다 잡혀.
어, 속도가 일단, 속도가 일단 느리고, 더군다나 또 아쉬운 게 이 스텔스화의 그, 기, 그 미사일 외형이 스텔스화가 좀 모자른, 물론 이제 고도를 더 낮춰서 쏘면은 또 사거리는 짧아지지만은 뭐 그런 좀, 뭐 방법, 발사 방법이 있지만은 근본적으로 에프 십육 같은 경우에서 이제 발사할 수 있는 게 제즘 이알 같은 거, 이 미사일이 스텔스화 된 거.
<laughs> 예. 예. 음. 네. 음. 네네. 음. 어.
그러니까 이게 과제가 이제 던져지는 거예요. 스텔스, 아음속이면은 스텔스화된 미사일을 우리 장공지를 그렇게 개발을 하든지 도입을 하든지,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제 극초음속도 공중 발사식 이제 빨리 개발을 완료해서 공중에서 발사할 수 있는 테스트를 빨리 끝내든지 생산을 하든지.
네. 음. 네.
그러면 이게 지금 서둘러도 이런 어떤 지금 사례를 우리가 보면서 항상 이제 배우는 점이 있는데, 그러면 해당되는 공군, 뭐 합참, 뭐 해서 이제 사업화 시키는 뭐 방사청, 뭐 에이디디도 연구하는 데고 엘아이지 넥스원도 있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시간이, 예산도 문제지만 시간이 또 우리가 이제 이걸 보면서 또 반면교사 삼으면서 걸릴 것이다.
그런데 이번에 이 이스라엘이 어, 이란의 나탄즈 이 핵시설 인근의 러시아제 에스 삼백 방공 시스템만 파괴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 그 이름을 들어보니까 요즘 이란이 또 러시아하고 친하거든요.
예.
또 무기 도입도 뭐 이제 또 기사 후속 기사 나오는 게 일반 기사가 에스유 삼십오 슈퍼 프랭커를 이제 스물네 대 발주한 거를 뭐 받았다, 아니면 뭐 수일 내로 받는다, 아니면 몇 달 후에 받는다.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전투기잖아요. 요격 전투기.
그렇죠.
그러니까 에프 십오의 레벨에 딱 맞는, 그러니까 에프 삼십오한테는 또 비교가 안 되고, 얘는 스텔스가 아니니까, 비스텔스니까.
음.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또 에스 삼백 다음이 뭐가 있습니까? 에스 사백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 이제 에스 사백이 또 이제 도입을 하지 않을까.
그렇죠.
좀 더 좀 고성능 체계로.
음.
그렇게 이제 또 반대로 이제 대응을 이란에서 이제 준비를 또 할 것이다.
아.
그러니까 점점 이제 무기 체계가 서로 이제 진화되는 거죠. 그 안에서도 시리즈, 최신 시리즈로 넘어가는 거죠. 좀 더 발전하는 거죠.
어, 어.
그러면 다 다음 기회를 또 노리겠죠. 뭐 이제 하마스 전쟁이나 뭐 가자지구 라파 지역이 이제 어떻게 전개돼서 마무리될지 모르겠는데 그게 또 진정이 되더라도 향후에 또 이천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 이 양안 사태의 또 위험한 시기라고 하는 이십칠 년도에 동시에 또 거기서 털지 또 이제 그 다음 이 차 전쟁이 이제 어떤 일어날 가능성이 또 있기 때문에 대비도 해야 되고.
음. 네.
그래서 이 무기체계 중심으로 저는 이제 관심을 가지고 그 다음번에는 이제 모두를 또 구비하나, 우리나라는 또 뭘 사야 되나 만들어야 되나 관심을 좀 갖게 되더라 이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근데 이번 이스라엘의 재보복이 매우 축소를 한 공격을 했어요.
아, 내가 그것까지 타격을 할 수 있다. 내가 너희 것을 뽀개고자 하는, 부수고자 하는 그 시설이 핵시설이다.
음.
물론 여러 군데 산재돼 있지만 이란 전 지역에.
예, 예.
근데 내가 능력이 있는데 지금 참고 있는 거니까 중지해라. 뭐 그런 이제 시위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예, 적당히 해라.
그렇죠.
뭐 민수로 이용하든지. 근데 그게 뭐 이란이 뭐 그, 결코 포기는 안 할 것 같은데.
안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일단 뭐 경고성으로 때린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민간 시설은 아무래도 지금 뭐 지금 가자 라파 이거 문제 때문에 더 확대해서 공격할 수가 없고 하고 싶어도 지들은.
아유. 음, 음.
근데 전 세계 여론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자제를 한 것 같고, 그래서 전표적 가장 핵심 시설을 이제 타격을 가한 시범을 보여준 거죠. 조용하게.
네네.
근데 이게 또 재보복, 재재재보복. 이게 서로가 피곤하잖아. 힘들잖아. 쉬운 얘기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군사시설만, 핵심 군사시설만 타격을 서로 주고받는다 하더라도 이게 간단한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러니까 최소 이게 수위를 낮춰서 이스라엘이 이제 깍 꼭 해야 되는 거.
네.
그것만 이제 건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 단계 서로들 이제 또 준비하는 과정들이 있을 거예요.
어.
또 막 재무장, 재장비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우리는 이번 기회를 이제 보면서 전부 뭐 우크라, 우러 전쟁, 하마스 그 비정규전, 소위 확산된 비정규전, 큰 대규모 비정규전, 그 다음에 지금의 이 이스라엘이 이란 공습, 이게 항상 다 이 한반도에 다, 다, 다 모여 있어요.
네.
그럴 가능성이.
음. 네네.
그리고 북한이 이제 도발하면은 이거를 이제 거꾸로 이제 반면교사 삼아서 또 시도를 할 것이고.
네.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우리는 또 이 수도 서울이 너무 근접해 있어서 휴전선하고 그게 또 좀 상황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음.
걱정이 좀 많이 돼요. 그래서 이 미니 드론도 또 뭐 같이 섞어 썼다고 하는데 그건 소량이죠.
네네. 이스라엘이.
예, 그러면서 이란이 이제 또 국제사회에 발표한 게 미니 드론이 뭐 쳐들어온 것 같은데 몇 개 안 되는데 애들 장난감 수준이다.
어,
그러니까 그것만 이제 인정, 예, 그것만 인정하잖아요.
이란이.
예, 수위가 좀 낮은 그 무기 체계.
음. 예.
장난감이라고 표현하니까. 그 미사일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하고 공대지 미사일 그 맞은 거에 대해서는.
네네.
그래서 일단은 뭐 이 서로 이제 그 재보복을 이제 서로 안 하기 위해서 하고 싶지 않으니까 힘든 거기 때문에 축소를 스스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단계는 또 어떻게 이게 일어날지를 지켜봐야 되겠죠.
이번에 이스라엘 공격이 사실상 좀 축소된 보복 공격이었고 이것은 좀 미국이나 국제사회의 눈치를 좀 많이 본 공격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러니까 이제 뭐 국제 외교 부분, 뭐 전, 전체적인 뭐 전 세계 그런 분위기 반, 반대하는 여론, 이제 그거는 일반적인 얘기를 한 거고, 그러니까 무기 체계로 좀 들어가면은 역시 서방 측, 미국제 무기를 중심으로 사용하는 전투기를 이 서방 측은 항상 공습, 플랫폼을 이용한, 그러니까 전투기를 이용한 미국 전투기를 이용한 플랫폼 공습이 강한, 강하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최근에 지금 이 북한 지금 그 견제하기 위해서 훈련들을 보면은 아, 이번에 너무 많이 하더라고.
네. 네. 음. 네. 네네. 네.
그 공중 훈련을.
음, 아우, 계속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중복되는 장면도 있고 이게 이게 그건가 저 훈련인가 막 헷갈려 장면마다.
예. 아무튼 이번에 한미 연합 훈련을 이 공중에서 참 많이 했습니다.
예, 지상 공격, 예, 타격하는 걸로.
예, 이런 걸 보다 보니까 북한이 계속 지들도 이렇게 탄도탄 훈련을 하고,
예. 예. 근데 그 상대적으로 예전에 비해서는 좀 적었어요.
음, 네네,
사월달 기준으로 대응하는 그 견제하는 미사일을 쏜다, 탄탄 쏘는 게.
네,
근데 또 이 반면에 이제 한미연합군의 어떤 공중 전력의 특징은 이 태평양에 있는 주일, 특히 주일미군의 전력이 대거 이제 합류를 해가지고 대규모로 했다는 게 좀 눈에 띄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하여튼 뭐 이쪽에 서방 측의 어떤 장기 잘하는 거, 항공 플랫폼, 공, 전투기 중심의 공중 공격, 지상 공격, 이것을 하여튼 아주 뭐 잘한다.
네, 음,
근데 반면에 구공산권 측, 뭐 러시아나 중국이나 소위 권위주의 국가들이라고 하죠.
네, 네,
북한은 탄도탄. 예.
네,
그거로 이제 또 실제 실전을 좀 하고 있고 우러전장에서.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중국도 이제 그거를 뭐 대량으로 구비하고 있고.
아,
북한은 또 이제 시험 사격이라고 테스트 사격이라고 하면서 수시로 뭐 동해안에 쏜다든지 하는 거 보면 다 저기죠.
네,
탄도탄이나 순항미사일 쪽이고, 소위 대구경 방사포라든지.
음, 네,
그리고 전투기 전력은 사실상 뭐 존재하는지 모르는지 정도로 뜨지를 않고, 예, 존재에 뭐 의미가 없죠.
모를 정도예요, 지금.
북한 공군 전력은.
네, 예,
근데 반면에 이쪽은 한미연합은 다 전부 다 공중 투입할 수 있는 전-, 전력들을 모아가지고, 예.
예, 예.
그래서 차이점이 이번 사월달 훈련에서는 좀 이렇게 서로 차별점이 이제 드-, 드디어 이제 이렇게 벌어지더라고요.
음.
예.
사실 이번 이스라엘이 이 보복 공격을 보여줬는데 이스라엘의 이 장점, 공격의 어떤 특기라고 하면은 이 전투기 공습 아닙니까?
아니 제가 알기로도 이스라엘군이 그 미사일 탄도탄이 있어요. 있는데 안 쓰더라고.
그러니까요.
예. 근데 그거를 이제 전략 탄도탄 개념으로 운영한 것 같아요. 거기다 이제 전술핵 개념으로 핵, 그 핵탄두를 탑재하는 걸로 아껴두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생각보다는 그게 많은 숫자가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흔히 좀 쓸 수 있는 이제 이 뭐 에프 십오, 그다음에 에프 십육 계열, 에프 삼십오 이걸 중점적으로 투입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음, 음. 아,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 지역은 다 지상전이니까 어떤 건 별개고, 그다음에 해상 전력도 뭐 이스라엘 해상 전력이 뭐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잠수함 중심의 어떤 그 순항 미사일 전, 그러니까 전략 개념으로 쓰는 그 정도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좀 제한되게 딱 이렇게 눈에 띌 수 있는 그런 전력으로 이제 하는데, 그래도 항공, 공중공습은 그 옛날부터 아주 유명한 정밀 타격, 그거는 이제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네. 어, 네. 예. 그러니까 이전에 대표님께서 잠깐 말씀하셨는데 이 대한민국도 이 극초음속 미사일이 정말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아니 개발을 하고 있는데 그 양산 실전 배치 그다음에 integration까지 다 거치려면은 그것도 뭐 케이에프 이십일에다가 우리 국산 전투기에다가 시간이 그래도 좀 더 줘야 되지 않나.
예. 음,
그게 이제 이천삼십 년대 뭐 삼십일 년, 이 년 빨라야 실전 배치, integration까지 실제 운영하 발사할 수 있는.
음, 예, 예.
그러니까 이 아음속 미사일 타우러스 정도 가지고는 어, 좀 발빠른 대응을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지 않나.
아니, 물론 이제 한반도의 중심이 뭐 서울 근교 상공에서 쏘면은 날아가는 시간 뭐 불과 뭐 얼마 안 된다.
음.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죠.
네.
그건 말씀 맞아요. 뭐 이렇게 종심이 짧으니까.
음.
근데 만약에 북한의 주요 시설이다 뭐 그 북한의 뭐 수뇌부가 피난을 갔다 저쪽 끝으로 옛날 뭐 조선시대처럼 저 끝으로 러시아 인근 쪽에 국경 쪽으로 그러면 또 그거를 이제 동해안에서 쏴야 되는데 약간 좀 더 이렇게 길어지죠.
네네. 네네. 예. 예. 거리가 멀어지죠. 예.
예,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뭐 결정, 결심을 지들이 이제 한다, 뭐 우리 남한을 향해서 쏜다, 뭐 할 때 시간을 단축, 대응 사격을 하려면은 좀 더 속도가 빠른 게 유리하죠.
음. 아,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제 뭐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타우러스 체계로 중심으로 돼 있으니까 그 뭐 아직은 뭐 어쩔 수 없고, 그래서 지금 개발을 이제 시도하면서 이어져 가는 거를 좀 속도감 있게 마무리를 쳐야 되고, 그 발사 플랫폼 특히 케이에프 십일에 빨리 연결해서 그 운영할 수 있게 돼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또 몇 년 더 기다려야 되고, 그 세월이 우리가 빠르다고 하면서도 또 기다려야 돼.
예. 네. 어. 음. 음.
반면에 또 이런 걸 무기체계 보면은 확보하기 위해서는 또 시간이 너무 또 너무 이렇게 지연되고 이렇게 기다려야 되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어떤 좀 시간차도 좀 느껴집니다.
음. 음.
예.
그럼 만약에 이 대한민국이 이 이스라엘처럼 이란의 어떤 침투를 해가지고 에스 삼백을 파괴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대한민국이 북한의 어떤 침투 목적으로 이 전투기를 띄운다면 일단 무엇을 띄울 것이며 이 미사일은 어떤 종류로 사용할 것이냐.
아니, 물론 이제 그게 에프 삼십오죠. 지금 서른아홉 대 있는.
에프 삼십오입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의 지금 방공 체계라는 게 다 옛날 에스 투, 에스 투, 에스에이 투, 쓰리, 뭐 이렇게 파이브, 그 구, 이제 구닥다리 된 거.
네. 네.
물론 이제 우러전쟁에서 뭐 구닥다리도 쓴다고 하지만 구형도.
네. 네.
지금 최근에 이제 개발하는 게 뭐 있지 않습니까? 에스 삼백 계열을 이제 카피 뜬 거.
뭡니까?
이번에 북한에서 이제 공개, 시험 사격 공개를 한 게 지대공 미사일 에스 삼백 계열인데, 네, 별지입니다.
별지. 아, 이름이 또 왜 별지인지 모르겠어요.
외우기도 어려워요, 이런 거 진짜.
예, 예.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이름조차도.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게 이제 다 자리 잡고 양산 배치 잘 잡으려면은 북한 역시 시간이 걸려요.
아이, 그럼요.
그걸 다 교체해서 생산 라인 깔아서 뭐 생산 배치하고 이제 시험 사격 뭐 아니면 부대 이제 훈련도 시키려면은, 그 전에는 이제 에프 삼십오 이제 충분히 대응이 되는데, 그 뭐 물론 이제 그, 그 다음에도 에스 삼백이라는 게 뭐 그렇게 뭐 지금 에스 사백보다는 좀 떨어지는 거니까 성능이.
음, 그렇죠. 예.
문제는 이제 에프 십오 계열이나 에프 십육 계열은 또 이 에스 삼백을 또 <laughs> 좀 견디기 좀 어렵죠.
음,
그럼 뭐 전자전 jammer라든지 이게 좀 더 고성능이 들어와야 되고, 십오 케이가 이제 개량되면서 그다음에 이제 한국형 전자장비도 빨리 도입이 돼야 되고. 근데 이게 계획들이 지금부터 이제 이게 성립이 돼서 이제 예산 투자 개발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최소 빨라야 오 년에서 육 년 향후 지난 다음에 실전 배치되는 무기 체계들이에요.
어, 음, 네,
기존에 거, 거기 레벨에 맞게 뭐 에스 삼백 계열하고 에프 십오, 십육의 어떤 성능 개량, 그런 전자전 장비라든지 jammer라든지 또 그거 맞게 하려면 또 시간이 또 향후 걸리고.
어, 네.
하여튼 뭐 방향은 잡고 있는데 뭐 서로 대립하면서 경쟁하면서 무기체계.
음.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독보적인 존재가 에프 삼십오는 계속 독보적인 존재가 되고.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번에는 왜 에프 십육을 이용했고 원래 지- 자기들이 보유하고 있는 에프 삼십오는 왜 사용하지 않았을까요?
음. 일단 이 미국에서 저기죠. 함부로 투입하는 거.
아, 미국제니까.
아, 예전에 유고 코소보전에서 에프 일이칠도 떨어진 적 있잖아.
아,
그거 떨어져서 중국으로 다 기밀 넘어간 적 있잖아.
예. 기밀 넘어간다든지 굉장히 자존심에 아주
어, 어. 엄청났었죠. 그게 뭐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년도에 말이 많았던 거고.
음, 그랬죠.
그래서 그 일단은 가능하면 그거 사용하지 마라.
아, 니네 거 써라 일단.
예, 안전한 지역에서 상공에서 해라.
음,
그다음에 모든 그 시스템, 뭐 조기경보기라든지 모든 전자전기라든지 다 결합이 된, 융합이 된 그런 확실한 그 시스템 안에서 가동을 해라. 그러니까 동, 뭐 독립적인 단독 뭐 작전을 위험하니까 뭐 이렇게 뺏길 수도 있으니까 추락, 이게 뭐 엔진 고장으로 또 추락할 수도 있고.
음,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이제 플랫폼 사 점 오 세대나 사 세대, 그게 이제 에프 십오 아이나 이제 에프 십육 아이.
에프 십육. 예.
그리고 이제 탑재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장착할 수 있는 것들, 이 공대지 미사일이 또 중량이 또 가-, 아주 다종다양하니까 램페이지를 사진 이렇게 보시면은 좀 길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 뭐 그게 이제 비중, 비례가 있지 않습니까? 탑재 비례.
이게 또 에프 삼십오에는 또 이게 탑재가 안 되죠?
안 맞죠. 예, 더, 더, 더군다나 이스라엘제 무기체계고.
어, 음,
그러니까 그런 이제 뭐 문제가 있죠. 장착하는 문제가.
아,
그래서 이제 안전하게 기존에 이제 보유하고 있는 에프 십육 아이, 에프 십오 아이를 이제 동원을 한 거죠.
어,
그것도 방공망이 좀 약한 이라크 뭐 상공 지역에서 한다든지, 뭐 남의 나라지만은 그것도 이제 항의받을 충분히 이제 뭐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있는데 그런 지역에서 제삼 국가 지역에서, 그리고 나라가 이제 또 서로 떨어져 있잖아요.
네네. 예, 음,
중간에 시리아하고 이라크가 또 겹쳐 있잖아요.
음,
그래서 모든 거를 이제 변수를 감안해서 결정을 이제 한 게 에프 십오, 십육 중심으로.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그거를 이제 참고를 해야 되겠죠.
음,
무조건 처음부터 이제 에프 삼십오를 위험을 감수해서 투입을 하느냐 마느냐. 예, 유사시에.
음,
복잡해지는 거죠. 결정권자한테 이렇게 좀 머리가 좀 아파지는 거죠. 그다음에 또 해당되는 무기체계를 제작해서 이제 판매한 미국의 또 입장도 있고, 그걸 다 감안해서 또 한미연합의 또, 또 의논, 뭐 이렇게 소위 수기도 해야 되고, 그럼 또 시간에 맞춰서 또 이렇게 투입할 수 없는 것도 있고.
어, 네네. 바로 즉각 대응이 불가능하겠네요.
그러니까 지상군 무기체계, 소위 뭐 지금 요 지상군 대응하는 거 즉각 대응해서 파괴해라 뭐 그 있지 않습니까?
네네.
즉각 끝인가요? 예, 거기 이제 공군에서는 그렇게 쉽게 적용하기가 좀 오히려 무기체계가 더 복잡하다 보니까 그 어떤 좀 민감하고, 그래서 그거는 육군 중심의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예. 음,
네.
음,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번에 이 이스라엘 공격이 이 에프 십육을 동원해서 공격한 게 아니라는 이야기도 또 있어요.
에프 십오 아이도 얘기도 있어요. 에프 십오 아이도 처음에 초두에 그 날짜가 있는데 에프 십오 아이를 뭐 블루스페로 중심으로 얘기를 해다가 또 시간 지나니까 에프 십육 아이에서 램페이지로 쐈다.
네. 어, 에프 십오였다가 에프 십육으로 또, 어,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뭐 두 개, 예, 그 일단은 두 개 기종이 두 가지, 두 가지 기종이 다 동원됐다고 봐야죠. 그 지역에 따라서 또 보안을 얘네들이 보안을 철저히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다 완전하게 밝히지 않고 슬쩍슬쩍 흘리면서 이제 이란한테 견제를 하기 위해서 기사가 나온 거기 때문에 신문 기사들이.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에프 십오 아이하고 에프 십육 아이가 다 동원됐고 공개된 사진을 보면은 그 블루 스페, 스패로 그거 장착한 기종을 보면 에프 십오 디라고 또 하고 그런 사진이 공개됐었고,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뭐 하여튼 보유하는 기종 중에서 좀 탑재력이 있고 장거리 비행도 되고 그걸 다 동원하지 않았나.
음.
근데 에프 삼십오는 좀 뭔가 투입했다 말 안 했다 뭐 이렇게 말들이 많고, 예.
뭔가 확실치 않아요.
예. 그건 또 시간이 지나면 나올 거예요.
어.
투입을 진짜 정밀 그 타격에 도입을 이제 투입을 했는지. 예.
네네네. 예. 아무튼 지금은 에프 십육 쪽으로 좀 가닥이 잡혔죠?
음. 오늘까지는 이제 에프 십육까지만 얘기를 이제 되는 거죠. 램페이지가 얘기되고, 예.
아.
그래서 뭐 또 새로운 얘기가 추가되면 또 그건 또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스라엘이 어, 일단은 이란한테 어, 아주 강력한 위협을 좀 준 것 같아요. 겁을 준 거죠?
꼭, 꼭 필요한 그 공격 목표, 꼭 해야 되는 거, 예, 꼭 해야 되는 거를 이제 과실, 예.
어. 그러니까 니네 핵시설을 건드릴 수도 있었지만 그 옆에 에스 삼백 정도 우리가 그냥 강하게 파괴시켜 줄게.
예. 근데 뭐 작전의, 예, 작전의 순서는 방공망부터 때리고 들어가는 거니까 그거부터 제거하고.
이 정도야. 어. 음, 음. 네네.
근데 일단 그 레이더 체계, 에스 삼백의 레이더 체계는 파괴된 걸로. 예.
음. 근데 처음부터 핵시설 파괴하겠다 이렇게 으름장을 놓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뭐 좀 좋게 얘기해서 중단, 중단해라.
예. <laughs> 어, 이 예시로 대한민국과 북한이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과연 우리 대한민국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지 다시 한번 고민해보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네.
자, 여기까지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저 소닉 피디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